업글 지구과학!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요, 제 옆에는 지질에 관해서 재미있게 설명해 주실 박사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박사님.
안녕하세요.
네, 누구신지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네, 저는 한국지질자원연구원 석유해저연구본부 CO2 지중저장연구단에 근무하는 김구영입니다.
아니, 지구과학인데 지중저장 연구단이 뭐지? 우리 많은 친구들이 궁금해할 것 같은데요. 어떤 연구단인지 소개 좀 해주시죠.
네, 저희는 대기 중에 배출되는 이산화탄소를 붙잡아서 땅속에 주입 저장하는 그런 기술들을 개발하는 연구단이 되겠습니다. 조금 더 자세히 설명을 드리면요. 화력발전소와 같이 이산화탄소를 대규모로 배출하는 그런 곳에서 대기로 배출되기 직전에 붙잡아서 땅속에 주입하는 그런 기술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실험실로 이동해 볼게요. 하나, 둘, 셋, 뿅! 가시죠. 네. <laughs> 걸어서 가는 게 최고예요. <laughs> 박사님, 그런데 여기서 궁금증 하나. 아니, 대기 중에 떠 있는 이산화탄소를요, 왜 굳이 잡아서 이 땅속에 넣어야 되는 거예요?
지구가 생명력을 잃어가고 있습니다.
지난 여름의 혹독한 더위는 지구 기온이 점차 상승하는 지구 온난화 과정의 하나로 분석되고 있습니다.
지구 기온이 높아지는 온난화 현상의 여파가 이제 우려할 만한 현실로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북극 빙하가 지난 30년 동안 3분의 1이 줄어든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지구 온난화가 예상보다 훨씬 빠른 속도로 진행 중이라는 연구 결과가 나왔습니다.
잘 아시다시피 이산화탄소는 대표적인 온실가스 중에 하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대기 중에 이산화탄소의 농도가 올라가면 기후변화가 발생이 됩니다. 이러한 기후변화를 막기 위해서 저희는 대기 중에 이산화탄소를 잡아서 땅속에 주입 저장해서 대기로부터 영원히 격리를 시키는 거죠.
아, 그럼 박사님, 이산화탄소를 땅속에 어떻게 주입을 하는 거예요?
지하 내부에는, 지구 내부에는 이러한 여러 가지 지층으로 구성된 암석들이 있는데요. 저희는 비교적 공극이 큰 암석을 대상으로 이산화탄소를 주입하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는 것이 이제 그 사암층이 되겠는데요. 육안으로는 잘 보이지는 않지만 아주 미세한 공극들이 있습니다. 이러한 공극 내에 저희가 이산화탄소를 주입함으로써 저장을 할 수가 있게 되는 것이죠. 이산화탄소를 보통은 심부 1km 이상의 지층에 주입을 하게 되는데요. 이러한 환경에서는 이산화탄소가 액체와 기체의 특성을 동시에 가지는 그러한 초임계 상태가 됩니다.
네, 그래서 이산화탄소가 지중에 주입이 되면 이 이산화탄소가 어떻게 땅속에서 흘러가는지, 그리고 주입된 이산화탄소가 다시 지표로 누출되지는 않는지, 이러한 것들을 확인할 수 있는 그런 기술들이 필요하게 되겠는데요.
네.
대표적으로 두 가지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는 또 다른 관측정을 통해 가지고 이산화탄소를 모니터링하는 방법이 있고요. 두 번째는 지표에서 지금 지진파를 발생시키는 차량을 이용해서 확인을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이 차량은 탄성파 모니터링을 위해서 특수 제작된 차량인데요. 지표에서 진동을 일으켜서 탄성파가 지하 내부로 투과된 다음에 반사돼서 나오는 탄성파를 다시 모니터링을 해서 저희가 이산화탄소가 어떤 지층에서 어떻게 유동하는지를 확인할 수 있는 그런 기술들이 되겠습니다.
와, 이거는 어떤 장비예요?
네, 이 장비가 바로 암석 내에서 이산화탄소가 어떻게 이동하는지를 볼 수 있는 imaging 장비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앞서 보여드린 코어 시료를 가지고 이산화탄소를 주입을 하면서 엑스레이 기술을 이용을 해가지고 imaging을 하게 되는 것이죠.
아, 그러면 이산화탄소가 어떻게 흘러가는 거예요?
여기 이제 사암 암석 시료를 이 코어 홀더 안에 세팅을 하게 됩니다.
네. 아,
그리고 이산화탄소를 주입을 하면서 X선과 감지부를 통해 가지고 이산화탄소가 암석 내에서 어떻게 유동하는지를 imaging을 할 수가 있게 되는 것이죠.
아, 아. 와, 박사님, 그럼 이거를 나중에 크게 만들어서 각 지역마다 상용화시키면 되는 거 아니에요?
현재는 저희가 실험실에서 실험실 규모로 연구를 하고 있지만 조금 더 안전하고 그리고 효율적인 기술 개발을 통한다면 저희가 빠른 시일 내에 상용화를 통해서 탄소 중립에 기여를 할 수 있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진짜 이런 기술 개발을 통해서 빨리 온 세계가 탄소 중립이 됐으면 좋겠어요.
네, 맞습니다. 더 열심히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파이팅!
화이팅!
자, 오늘 이 시간 친구들 어땠나요? 지구과학에 대해서 재미있고 쉽게 배워봤는데요. 슬기로운 과학생활 앞으로도 쭉 계속됩니다.
계속됩니다.